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2024년 5년
이어서
4월 19일 토요일 아침과 아침 긍정 성공확언 326일차 힘차게 외쳐 보기 전에 저희 피드백 진행하겠습니다. 어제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무사히 잘 못했습니다. 잘 했는데 도에서 또 그 끼는 그거 너무 잘 안 맞아요. 그거 진짜 거기서 아주 그냥 맞는지 안 맞는지 고생만 디리다 가지고 경첩이 그 경첩이 아니었던 거죠. 아, 참. 그래서 제가 또 되었습니다. 경첩을 어떻게 좀 잘 쓰는 걸 좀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고, 또 도어를 이쁘게 잘 해야 되는 방법도 좀 배우고 그랬습니다. 네.
500m 앞 양남 사거리에서 오른쪽 우회전입니다.
그래서 다 왔네요. 나와서 빨리 이제 정리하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토요일날 오늘 나오게 된 게 다음 주에 여행을 가게 됐습니다. 갑자기 가게 돼서 가게 되었고, 좀 잘해서 잘 마무리하고 잘 끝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힘내고 화이팅하면서 잘 부탁하겠습니다. 힘차게 외쳐 봅시다. 1. 나는 저녁 몇 시에 지중하고 새벽 5시에 일어나고 깊고 지난 수면 지하철 대천이 스케줄 보면 오늘 하루도 감사히 살았다 실천하고 즐거운 새벽 운동과 함께 활기찬 삶을 시작하며 행복하면서 잘 살고 있다.
500m 앞 양남 사거리에서 오른쪽
2. 일지자승 피드백을 진행하고 아침 자기 전 긍정하고 성공하고 외치고 실천하며 하루에 책 10페이지 이상 감동과 환희를 느끼고
차로를 이용하십시오. 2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오늘 하루 행복하면서 잘 살았으며 한샘 4시 25분에서 가을 전까지 잘 지도 알고 5가지 완벽 감동 시공을 가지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.
200m 앞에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8.
잠시 후 유턴입니다.
3. 난 체중 78kg 유지하고 건강하고 사랑받고 잘생기고 몸주고 싸움 운동 영어 노래 수영 잘하고 인기 많고 업 잘했고 말씀 적대 말을 또박하게 조리게 잘하고 머릿속 굉장히 풍성하며 항상 긍정의 감정을 이런 작업을 계획적으로 현명 선택하고 원하는 다 이뤘으며 100억 이상 자산을 가지고 즐거고 재밌게 재테크 부를 계속 늘려가며 가족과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. 4. 사랑하는 우리 와이프 소의 건강하고 이쁜 몸에 인기 많고 원하는 거 잘했으며 가족과 함께 행복하면서 살고 있다. 5. 사랑하는 우리 아들 시우 건강하고 밥 잘 먹고 잘생기고 깊고 몸 좋고 싸움 운동 영어 노래 수영 춤 랩댄스 잘하며 인기 많고 옷 잘 입고 천재적이고 항상 긍정적인 감정 조절 잘하며
300m 앞 양평역 방면 우회전입니다.
돈 잘 벌고 원하는 다 이뤘으면 바르고 현명한 사람으로 성장하여 가족과 함께 행복하면서 잘 살고 있다.
이어서 300m 앞 좌회전입니다.
6. 사랑하는 우리 가족 지인들 건강하고 원하는 다 이뤘으면 내 주위에는 긍정적이고 좋은 사람들 모아 서로 도움주고 도움받으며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. 7. 내 건강을 위해 아침 비타민 오메가 코큐텐 MS를 섭취하고 점심 원하는 시간 낫또를 섭취하고 저녁 7시까지 식사를 종료하고 비타민을 섭취하여 내 몸 건강 잘 유지하며 잘 살고 있다. 8. 술은 즐겁게 마시되 정신 차리고 천천히 마시면 술 한잔은 물 한잔 꼭 마시며 항상 긍정과 에너지가 넘치는 자리가 되고 좋은 얘기 경청 감상을 받으며 함께했던 사람들 모두 감사함과 행복한 가정 얘기 잘 살고 있다. 9. 나는 2027년 43세 경제 자유롭고 30억 이상 자산을 가지고 즐겁고 재밌게 저축해 부를 개선된 삶 가족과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. 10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우리 가족 과천 시원 55 이탈로의 15층에서 좋은 환경 좋은 부대 시설과 잘 지은 집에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.
이어서 300m 앞 좌회전입니다.
11. 나는 2025년 안에 월 2,500 이상 수입을 벌어왔고 남들에게 인정받는 논문 심사를 완료하고 멋지게 졸업했어. 나는 평일 블로그 하나 작성 및 순이익 월 150만 이상 수익형 모델을 만들고 돈을 벌며 행복하면서 잘 살고 있다.
300m 앞 양평역 방면 좌회전입니다.
12. 스마일 필라테스 매일 5명 이상 되니까 월 2,500 이상 매출을 모두 감사하고 있고 순이익 월 1,000만 이상 수익형 모델을 만들고 돈을 계속 벌며 관련된 사람 모두 같이 즐겁고 같이 느끼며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.
이어서 110m 앞 우회전입니다.
13 지피터로 하나 돈 잘 벌었고 자기장 강민석 잠재의식이 가장 원하고 되는 부탁을 잘 살고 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네, 이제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.
이어서 110m 앞 우회전입니다.
성공하고 하겠습니다. 자, 10 스마일 필라테스 매일 5명 이상 되니까 4월 2,500 매출을 모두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면서 잘 살았으며 한숨 사수 25년 4월 전까지 자격증 완료했고 5-가 완벽 감동 시공하여 가족관과 행복하면서 잘 살고 있다. 네, 천일 동지 여러분 저를 믿고 사랑해 가족 지인 여러분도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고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가족 파이팅! 스마일 필라테스 파이팅! 강민석 파이팅! 공감테크 파이팅! 우리 좋은 모습 만나요. 안녕!